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 하가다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두 번 읊조리겠습니다. 막 일사삼영 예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막 일사삼영 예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이백칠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달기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를 치유할 것이고 또 우리의 중보의 기도가 천국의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상급을 만드는 치유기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사무엘의 영성을 가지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요한처럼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사도 바울의 삶을 본받아 복음에 사로잡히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처럼 낙심과 실패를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고 불같이 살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리는 겸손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워주시고 깨지고 부서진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무너진 몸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깨지고 부서진 몸을 새롭게 치유해 주시옵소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 없어질 때마다 내 모든 짐을 주께서 대신 지어 주시옵소서. 상황과 조건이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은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주님이 전부를 걸고 아버지께 단번에 올려드린 예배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나의 허물과 죄 때문에 주님이 모든 것을 아버지께 드린 예배였습니다. 이제 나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전부를 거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십자가에서 내 자아가 죽어 주님께 전부를 내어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십자가에서 지금 죽어 없어져야만 새로운 부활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지금 소멸돼야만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자원하신 순종과 복종이 가장 위대한 희생이신 것처럼 나의 자발적 순종과 복종도 가장 빛나는 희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풍랑 한가운데서도 풍랑을 보지 않고 나의 시선은 오직 주님께만 맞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내 마음의 풍랑도 잠잠하라 명령하시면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각의 풍랑도 잠잠하라 말씀하셔 주시면 내가 평강으로 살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삶의 풍랑도 말씀으로 명하사 요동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근심과 염려의 풍랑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잠잠할지어다. 나에게 꺼지지 않는 말씀의 등불을 되어주시고 경건과 거룩함으로 무장하게 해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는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아멘. 여러분의 마음의 풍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잠잠해질지어다. 여러분을 잠 못 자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한숨 내쉬게 하는 마음의 생각의 풍랑도 잠잠게 될지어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풍랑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잠잠해질지어다. 아멘. 예, 여러분 말씀 영성 기도로, 영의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아, 말씀을 전하다 보니 세 뭉치씩 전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덟 절씩 세 뭉치 이렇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의 핵심 구절은 백오 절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 여러분, 내 삶의 앞으로의 행로를 우리는 한 번도 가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예측되거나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이 인생의 어려움입니다. 더 답답한 것은 내 인생의 끝이 어딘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유한하면서도 영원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힘이, 기력이 쇠해질 때가 있고 나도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너희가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 길은 암흑과도 같은 길이요, 너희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길은 광야처럼 예측할 수 없고 또 기대할 수 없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길이다. 그러니 너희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입니다. 말씀의 등을, 말씀의 빛을 힘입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팔십일 절부터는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는 어, 피곤할 때입니다. 주님, 내가 피곤합니다. 피곤할 때 주의 말씀을 나는 끝까지 붙잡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다 끊어졌다 할지라도 말씀을 붙잡은 그 줄, 기도의 줄만큼은 여러분 꼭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연주, 바이올린 연주자가 바이올린을 켜다가 모든 줄이 딱 끊어져 버렸는데 줄 하나 남았다 그러지요. 그 줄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곡을 연주를 마쳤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까지 영의 기도의 줄을 놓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팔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주님, 내가 피곤합니다. 그러나 나는 주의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팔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눈이 쑥 들어갈 정도로 눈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밑바닥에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불을 붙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불이요, 말씀은 방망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팔십팔 절 읽겠습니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와 아, 팔십삼, 팔십삼 절, 네, 팔십삼 절 시작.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이 유대인들은 가죽 부대에 물이나 포도주를 넣어가지고 다니죠. 근데 가죽 부대가 햇볕이 쨍쨍 찌는 곳에 있으면 말라버릴 것이고, 습한 곳에 있으면 곰팡이가 켤 것이고, 그리고 연기 속에 두면 이 가죽 부대가 팽창하는, 그러니까 그 탄력성을 잃어버리고 이렇게 바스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인생이 마치 연기 속의 부대와도 같이 이렇게 바스라질 정도로 피곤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팔십사 절로 팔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러분, 작은 소리로 주의 말씀을 읊조리다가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팔십팔 절 다시 보시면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러분, 나를 살리는 것은 말씀입니다. 피곤합니까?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팔십구 절부터 팔십구 절부터 구십육 절까지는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내 믿음은 더욱 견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지만 내 믿음은 더욱 단단합니다. 확고합니다. 하나님, 저 세상의 자연을 보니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확실하게 믿어집니다.
하나님, 저 꽃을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분명하게 믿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믿음을 넘어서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요, 나의 쓸모없음까지도 작품으로 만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견고하게 믿는 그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붙들고 주의 말씀을 붙들었더니 내가 살아나더라. 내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았으면, 내가 말씀을 붙잡지 않았으면 망했을 텐데. 뭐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국무총리 청문회를 할 때에 현 국무총리가 인생의 고난 가운데 붙든 말씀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매일마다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온전히 십일조를 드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절망 가운데서도 나를 망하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구십이 절이죠. 구십이 절 말씀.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말씀을 붙들지 않았다면 내가 망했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끝까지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팔십구 절부터 구십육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구십이 절의 말씀처럼 또 구십삼 절의 말씀처럼 주의 법을 붙드심으로 멸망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여러분 기도의 줄을 붙잡기를 축복합니다. 자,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를 주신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를 주신다. 여러분 말씀을 읽고 읊조리다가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의 은사를 공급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백구십팔 절부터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일반 사회에서는 사람들에게 독서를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독서를 통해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인문학을 읽어라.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 쓰여진 뭐 우리 동양으로 보면 뭐 논어라든지 공자라든지, 서양으로 보면 뭐 플라톤이라든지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뭐 칸트라든지 헤겔이라든지 이런 사람의 책을 읽어라. 왜 읽어야 되느냐? 요즘 나오는 에세이집이 간식거리라면 그런 오래된 인문학들은 산삼과도 같고 보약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혜를 준다. 몇천 년을 뛰어넘는 그런 지혜자의 말들이 우리에게 지혜를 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물며 성경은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십니다. 지혜요, 또 거룩함이신 하나님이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 지혜로워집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말씀을 암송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말씀을 읊조리고 자란 아이들이 지혜로워지고 또 그 지식의 양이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종일 주의 말씀을 읊조림으로 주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읽는 기도, 영의 기도를 하다 보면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매 문장마다 그런 경우는 없지만 또 어느 때는 그날은 깨닫지 못할 때도 있지만 어느 날은 아, 그렇구나, 그렇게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꺾여진 가지에서 새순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 실패와 좌절에도 불구하고 만들어 가시고 세우시는 하나님, 아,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그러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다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말씀으로 영의 기도를 드리다가 지혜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피곤합니다. 연기 속의 가죽 부대처럼 이제 삶이 바스라질 것 같습니다. 그 인생의 밑바닥에서조차도 나는 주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나를 살릴 것이요, 그 말씀이 나를 일어나게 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를 믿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인생을 견딜 수 있었을까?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 때에 지혜를 주시고 모략이요 또 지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특별히 수험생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묵상하다가 읽다가 영의 기도를 드리다가 지혜의 은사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위대한 이 시대의 기둥과 같은 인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이 내 입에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 했던 그 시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위에 군에 있는 또 외국에 있는 우리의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